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미국과 한국 국방장관들이 미한 안보협의회의를 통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 고도화에 대응하는 새로운 작전 계획을 만들기로 합의했습니다. 또 내년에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을 위한 2단계 평가인 완전 운용 능력, 즉 FOC 평가를 시행한다는 데도 합의했습니다. 첫 소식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과 서욱 한국 국방부 장관이 2일 서울 국방부 청사에서 제53차 미한 안보협의회 SCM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두 장관은 회의 직후 공동성명과 공동기자회견을 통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역량에 대응하는 새로운 작전계획 수립을 위해 새로운 전략기획 지침 SPG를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We also approved new strategic planning guidance, an important step forward to frame forthcoming alliance planning efforts.
오스틴 장관은 그러면서 이번 새 작전 계획 수립이 북한의 계속되는 안보 위협 때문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북한에 대한 연합방위태세 향상과 방어조치 강화 전략도 함께 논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We also reaffirmed our shared assessment that the DPRK is continuing to advance its missile and weapons programs, which is increasingly destabilizing for regional security. The United States and the ROK remain committed to a diplomatic approach to the DPRK, and we continue to call upon the DPRK to engage in dialogue. But we also discuss measures to enhance our combined deterrence posture and to defend against the full range of threats.
현재 한미연합사령부의 작전 계획은 작계 5027과 작계 5015로 40여 년 전 수립된 작계 5027은 북한의 남침 시 반격 격퇴하는 내용의 전면적 대응 계획이며 작계 5015는 접경 지역에서 국지전과 북한의 우발적 도발 등 여러 상황에 대응하도록 작성됐습니다. 기존 작계를 보완하기 위해선 양국 국방장관이 보완 방향과 내용의 지침이 되는 전략기획지침 SPG에 먼저 합의를 해야 하며 이후 양국은 SPG를 토대로 합참 차원에서 본격적인 작계 수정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 열린 이번 SCM 공동성명에는 주한미군 규모를 현 수준으로 유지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과 관련해선 내년에 미래연합사의 완전 운용 능력 FOC 평가를 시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이 두 과업에 있어 이룬 많은 진전 상황을 공유하고 내년까지 마무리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한 전작권 전환 계획에 명시된 조건들이 충분히 충족되어야 한다는 점을 재확인하면서 2022년에 미래연합사 완전 운용 능력 평가, 즉 FOC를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양국은 또 공동성명을 통해 인도태평양 지역의 중요성과 중국 위협에 대한 공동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오스틴 장관은 인도태평양 지역이 미국 국방부의 최우선 전구라는 점에 주목했다고 밝히고 미국뿐만 아니라 미국의 동맹국들에게 향하는 중국으로부터의 모든 위협에 대해 이를 방어하고 억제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동정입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 위협과 공해상 불법 행위에 공동 대응하기 위한 다국적 해상 연례 훈련이 성공적으로 실시됐다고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가 밝혔습니다. 인도태평양 사령부는 1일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과 일본, 호주, 캐나다, 독일 해군은 9일 동안 다국적 연례 훈련인 애뉴얼렉스 훈련을 실시해 지난달 30일 종료했으며 참가국 간 상호 운영성과 통합훈련, 고급 전투전략 수립 등을 통해 공동 준비태세와 해상에서의 우위를 강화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훈련에는 인도태평양 역내 안보 위협을 상정해 해상 통신작전과 대잠수함 작전, 공중전, 실사격 훈련, 해상 보급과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한 해상 차단 작전 등이 포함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애뉴얼렉스 훈련은 인도태평양 역내 안보 동맹과 파트너십에 뿌리를 두고 같은 생각을 가진 국가들이 협력을 통해 자유롭고 개방된 지역 질서를 보장하고 공해상에서 자유와 법치에 따른 질서 등 미국의 약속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국가정보원이 11월 중에 북한과 중국의 국경 재개 가능성을 국회에 보고했었는데 북중 국경 재개는 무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무역 봉쇄 장기화로 인한 북한 주민들의 고통이 김정은 체제에 정치적인 부담을 가중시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국가정보원은 지난 10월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북중 열차 운행이 11월 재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지난달 초에는 북한의 국경 봉쇄 뒤 처음으로 북한 신의주와 중국 단둥을 잇는 조중의교의 열차 운행 모습이 포착돼 교역 재개를 앞둔 시범 운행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11월이 지난 현 시점에서 북한이 국경 봉쇄를 해제한 것으로 볼 만한 정황은 포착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 관계자도 북한이 올해 상반기부터 국경 재개를 준비하는 동향이 관측돼 왔고 북중 간 물자 교역 재개를 위한 실무 협의 진행 동향도 지속적으로 파악되고 있다면서도 여전히 실질적인 재개가 이뤄지지는 않고 있는 상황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북중관계 전문가인 한국 외교부 산하 국립외교원의 이상숙 교수는 내년 2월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둔 중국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수위를 한층 높이면서 국경 개방을 꺼리는 조짐들이 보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2월 베이징 동계올림픽 앞두고 코로나 방역 상황을 더 신경을 쓰기 때문에 중국 측에서도 국경 개방에 대해서 더 부정적으로 더 민감하게 대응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무역하시는 분들이죠. 그동안 조금 준비를 하려던 것들을 그렇게 빨리 할 필요 없다라는 그런 좀 메시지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와 맞물려 교역 봉쇄가 장기화되면서 악화된 북한의 민생 경제가 돌파구를 찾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리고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탈북민 출신인 조충희 굿파머스 연구소장은 보통 매년 10월부터 이듬해 1월까지 추수한 곡식이 장마당에 풀리면서 북한 주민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시기인데 지금은 코로나로 인한 북한 당국의 장기 국경 봉쇄로 과거와 사정이 매우 다르다고 지적했습니다.
가을에 식량이 나오니까 쌀하고 옥수수가 유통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거기에 이제 파급 효과가 있어가지고 다른 장사도 되게 이제 잘 되는 시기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이전에 그때가 그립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북중 교역의 대동맥이라고 할 수 있는 신의주와 단둥 간 개방이 이뤄지지 않으면 북한의 민생 경제는 갈수록 악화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미 북한 경제는 국경봉쇄 장기화로 인해서 치명적인 타격이 발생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내구력 한계 상황에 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자력갱생, 그다음에 천리마 운동, 3대 혁명 소조운동까지 꺼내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누적이 된다 그러면은 이 서바이벌 이코노미, 생존경제 차원에서 견디는 거지 이게 절대로 극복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닙니다. 따라서 코로나 사태의 장기화는 김정은 체제에게 정치적으로 상당한 부담이 될 겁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북한 경제가 국경 봉쇄 장기화로 후유증이 한계점에 이르렀고 주요 생필품 가격이 최대 100배까지 오르는 등 고공행진을 하고 있다면서 과거와 달리 5개년 경제개발 계획 첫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연간 계획 달성을 자랑하는 보도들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도 북한이 주장하는 자력갱생이 실패로 돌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유엔이 진행 중인 여성폭력 추방 캠페인에 탈북 여성들이 참여해 군대 내 성폭력 등 북한 여성들이 겪고 있는 여러 폭력 피해를 알렸습니다. 북한 지도부는 앞서 여성에 대한 폭력을 종식하는 조치를 취하라는 유엔 등 국제사회 권고를 지지한다고 밝혔지만 실질적인 이행이 없다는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가 최근 공개한 동영상입니다.
Of female soldiers are victims of.
유엔이 지난주에 시작한 젠더 기반 폭력 추방을 위한 16일의 캠페인을 맞아 미국에 사는 북한 여군 출신 탈북 여성 제니퍼 씨가 북한 여군들이 겪는 성폭력 등 열악한 실태를 증언한 겁니다.
I used a total of 4 sanitary pads while serving in the military. The most serious human rights violations against female North Korean soldiers are sexual assault crimes. Based on my experience, I think almost 70% of female soldiers are victims of sexual assault or sexual harassment. And I'm also a victim of sexual assault.
김 씨는 23살 때 부대 정치 군관으로부터 강압적으로 성폭행을 당해 임신했고 이후 마취도 하지 않은 채 강제 낙태 수술까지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노동당 입당 결정 등 막강한 권한을 가진 정치 군관의 요구를 거부할 경우 자신의 미래가 송두리째 날아가기 때문에 이런 수모를 감내해야 했다며 그 상처와 고통은 지금도 자신을 괴롭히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 used a total of 4 sanitary pads while serving.
영국에서 북한 인권운동가로 활동하는 탈북민 출신 박지연 씨도 지난주 유엔 여성기구 영국 국가인권위원회와 영국 여성단체 전국연맹이 시작한 젠더 기반 폭력 추방을 위한 16일의 캠페인 발대식에 참석해 자신도 겪었던 인신매매의 악몽 등 북한 여성들이 겪는 여러 피해를 증언했습니다.
북한은 뭐 성폭력이나 성추행 이런 거 같은 문제에 대해서 이제 정부 자체가 크게 관여를 안 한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오히려 피해자가 더 욕을 먹는 그런 사회잖아요. 특히 이제 뭐 북한이 이제 남녀평등법을 발표했어도 남녀에 대한 서로 존중이 없기 때문에 남자가 이제 여자한테 이러한 범죄를 저질러도 누군가 이걸 처벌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심각하고요.
박지연 씨는 그러면서 북한 남성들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민주화로 이끈 넬슨 만델라 전 대통령의 부인이자 인권운동의 대모로 알려진 위니 마디키젤라 만델라 여사의 말을 기억하길 바란다면서 한국 정부와 국제사회가 성인지 감수성과 성폭력 등 모든 형태의 폭력에 대해 인권의식이 없는 북한 주민들에게 교육적 차원의 외부 정보를 적극 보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분이 그때 얘기했잖아요. 우리 모두가 서로 다른 여성에게서 태어났다고. 그래서 남성들도 이제 여성의 몸에서 태어난 모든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여성을 다치게 하게 되면 사실은 저희 미래를 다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성을 다치게 하는 모든 범죄에 대해서는 정말 강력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제인권단체들은 북한의 형법은 상관의 위력에 의한 성폭력에 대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엄중한 경우 5년 이하에 처하도록 돼 있지만 관리들의 부패와 위력, 가부장적 문화 때문에 제대로 이행되지 않는 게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한국 주재 영국 대사와 북한 주재 영국 대사가 한국 국회 제1야당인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를 만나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협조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사이먼 스미스 한국 주재 영국 대사와 콜린 크룩스 북한 주재 영국 대사는 2일 서울 여의도 국민의힘 당사에서 윤 후보를 만났으며 윤 후보는 이 자리에서 북한의 핵 위협을 해결하기 위한 영국 정부의 협조를 당부하고 미국과 영국 등이 참여한 정보 공유 동맹 파이브 아이즈와 영미권 6개국 정보 공동체 오커스의 주요 회원국인 영국의 정보자산 공유를 통해 북핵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한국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스미스 대사는 많은 분야에서 영국과 한국 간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해마다 관계가 더욱 깊어지기를 희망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미스 주한 영국 대사는 2018년 3월 주한 영국 대사로 부임해 이번 달 임기를 마치고 본국으로 복귀할 예정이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따른 북한 당국의 국경 봉쇄로 한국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크룩스 주북 영국 대사는 내년 초 스미스 대사를 대신해 신임 주한 영국 대사로 부임할 예정입니다. 한국 국회 연구단체 세미나에서 한국 정부가 적극 추진하고 있는 종전선언에 대한 비판적 견해와 함께 국군포로와 납북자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야당 의원들과 전문가들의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국회 글로벌 외교안보 포럼과 북한 인권단체인 사단법인 물망초, 전환기정의 워킹그룹 등이 2일 공동 주최한 세미나에서 한국 국회 제1야당인 국민의힘 조태용 의원은 비핵화를 담보하지 못하는 종전선언은 정치적 이벤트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조 의원은 또 북한이 종전선언 전제 조건으로 내세운 이중기준과 적대시 정책 철회는 미한 연합훈련 중단을 유도하고 비핵화를 핵 군축 문제로 탈바꿈하려는 시도라고 지적하고 미국은 비핵화에 도움이 되지 않고 미한 안보 태세를 흔드는 종전선언은 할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야당인 국민의당 이태규 의원도 남북관계 진전은 북한의 핵폐기 진정성에 달려있다면서 한국 정부가 추진하는 종전선언은 성사돼도 신뢰가 없어 오히려 향후 북핵 공고화와 남북, 미북 관계 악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크다며 한국 정부는 무작정 종전선언을 밀어붙일 것이 아니라 최소한 비핵화가 보장된 종전선언 로드맵을 국제사회에 먼저 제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신희석 전환기정의 워킹그룹 법률 분석관은 전쟁을 종식한다는 의미의 종전선언에 국군포로와 납북자 문제 해결이 빠진 것은 문제가 크다고 지적하고 국제법에 입각한 송환 명시가 필요하며 향후 북한과 유엔의 문제 제기를 통해 관련 논의가 함께 이뤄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